1935년에 건축된 적선하우스에 나왔습니다. 35년에 건축된 건물치고는 아직도 원형이 잘 남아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Heute wird doch WeTransfer. Nee, heute wird der Apple. Ja. Hast du denn Topping?
안에 한복 렌탈샵하고 사진 스튜디오가 2, 3층에 있습니다. 경복궁이 가까워서 그런지 외국인들 한복 빌려주는 그런 샵이 있네요. 바로 길 건너편에 보이는 지금의 서울경찰청 건물이 예전에 미쿠니 아파트, 내자동 미쿠니 아파트 자리입니다. 미쿠니 상해 주재원들을 위해 기숙사로 쓰였던 아파트였는데 그게 광복 후 내자 호텔로 바뀌어가지고 미군들 전용 숙소로 사용되다가 철거가 됐습니다. 바로 이 적선 하우스 앞이 옛날에는 이제 전차 정거장이었다고 합니다. 바로 정거장 앞에 있었던 상가라서 굉장히 위치는 좋았던 곳이죠. 지금도 바로 뒤가 경복궁이라 경복궁을 찾는 외국인들한테 한복을 빌려주는 한복 렌탈하우스와 사진 포토 스튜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는 지금 봐도 깨끗할 정도로 관리가 잘 됐습니다. 이 적선하우스는 3층 건물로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1935년 건축된 건물이라 굉장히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건재합니다. 물론 세월이 지나면서 여러 상가들이 들어오고 나가면서 약간의 리모델링은 있었겠지만 그래도 옛날 그 원형 그대로 아직 남아있는 건물 중 하나입니다. 요 길 건너에서 한 150m 사선 방향으로 있었던 옛날 미쿠니 상해 아파트는 조선에서 석탄 등 군수 물자를 수탈해 간 기업으로 당시 많은 주재원들이 조선에 근무해서 남산동이라든지 회현동 이런 서울의 여러 곳에 기숙사용 아파트를 짓고 소유했던 회사입니다. 길 건너에 위치했던 미쿠니 아파트는 4층 본관과 3층 별관으로 나뉘어서 총 69가구가 거주했는데 광복 후 내자호텔로 바뀌어 주한미군의 전용 숙소로 사용되다가 1990년에 철거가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가 바로 이 미쿠니 아파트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건물이 보니까 3층에는 철학관, 2층에는 문화원, 공인중개사, 그 다음에 1층은 식품 스튜디오, 사진 스튜디오, 한복 렌탈샵 이렇게 있습니다. 3층은 철학관하고 이제 한복 렌탈샵이 같이 있는 것 같아요.